세종시와 행복도시건설청 사이에 업무 갈등이 매듭지어졌습니다. 행복청이 지방자치 사무 상당수를 세종시에 넘기고 도시건설과 중앙부처 추가 이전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문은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행복도시건설청이 건축물 인허가와 도시관리 등 관련 업무 여덟 가지를 세종시에 넘기기로 했습니다. 건축물 인허가와 관련된 부분은 일 년의 유예기간을 두고 나머지는 행복도시 특별법이 개정되면 즉시 이관합니다. 현재 행복도시 특별법 개정안이 발의돼 올해 안에 처리될 가능성이 큽니다.
도시건설의 효율성 제고와 시민 편의 증진을 기본 원칙으로 하여 양기관 상호 협의를 통해 도시건설 사무의 일부 조정안을 마련하였습니다.
대신 행복청은 새 정부 출범 이후 추가된 국정과제 수행에 집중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도시계획과 관련된 여섯 가지 업무는 기존대로 행복청이 수행합니다. 다만 세종시가 개발계획 변경 요청 권한을 갖는 등 도시계획 수립 과정에서 세종시 참여가 확대됩니다. 당장 오륙생활권 기능을 바꾸는 문제에도 세종시의 목소리가 담길 것으로 보입니다.
예를 들자면은 육생활권을 그런 복합 비즈니스 타운으로 만든다든지 하는 그런 것들도 좀 고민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조직과 권한을 놓고 두 기관이 주도권 다툼을 하는 것으로 보였던 해묵은 갈등은 일단락된 것입니다. 특히 이번 두 기관의 업무 조정은 국회 분원 설치와 행안부 등 정부 부처 이전 작업에 속도를 내기 위한 행보로 읽힙니다. 엠비씨 뉴스 문은선입니다.